오, 오, 호달달.
됐어?
무서워요.
저기 뭐 저기 섬들.
그래?
어.
<gasps>
이제 북한이야.
오, 북한.
컨테이너들. 어, 거, 거기.
오, 신기하다.
걔네가 다 북한이야. 뭔가?
자, 화장실 가.
어.
아니, 저 파머스 마켓 그거잖아.
뭐?
그,
알지?
뭐?
송어집.
어.
가봤잖아.
여기서 이거 사갔잖아. 감자칩.
응.
고구마칩이었나?
응.
그지?
우리도 먹었나? 우린 못 먹었지.
우린 안 먹고 엄마 아빠들만.
그러니까 왜 샀지?
<laughs> 짜잔.
먹어보자.
어, 엄, 엄청 말캉말캉해.
무슨 맛이야?
강아지 떡.
강아지떡 먹어봐.
어? 저거 이따 사갈까?
먹어보자. 아.
응. 야, 사람 진짜 많다. 어. 응.
잘 여기 나오는데?
감사합니다.
영수증 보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야.
아, 더러워. 일로와, 화장실 가게.
망했다. 어디가?
화장실.
왜? 아, 이거 꼭 닦아야 돼, 지금?
어. 어.
아, 그래?
어.
아, 호떡 먹어야 되는데.
먹어, 그냥. 자, 먹어. 잘 흘리면서 먹어. 이제 그냥 신경 안 써. 또 흘린다고, 그렇게 대고 먹으라고 왜 이러는 건데.
아까 엉덩이 빼고 먹었고. 티 안 나네. 어디가? 응.
안 빠지네.
요즘 이제 뜬 있었는데 미국에도.
응? 아, 어? 그럼 저, 어? 아, 아니다.
맞다니까?
<laughs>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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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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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브 마켓.
거기 있었잖아. 보스턴.
아, 그로브몰인가? 아무튼 거기고. 아니, 그 파머스 마켓은 어디나 있는 거야? 어? 그런 거야?
아니 아니야. 거기 있었던 그
어, 아, 아, 예, <laughs> 다 봤어? 혹시? 다 본 거야?
들어가?
<laughs>
사람이 없는데 그래.
이제 어디 가노?
한쪽 넣으면은 그거라니까.
저거. 어, 약간 뭔가 무, 무섭다, 근데 좀.
여기 들어가 볼까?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뭔가.
수영하면 건너갈 수 있어. 일로 와봐.
에?
왜?
엄청나.
연미정?
고려시대에 세워졌대. 와우.
어.
쟤 북한이다.
어.
그렇네. 아, 갤럭시 울트라 그거 필요해요. <laughs>
만약에 자기야
응?
앞에 있어.
아, 여기?
어. 이장님 나한테 보고 그냥 어.
우와, 완전.
여기 앉아.
어. 요게 이장님 라떼겠다, 그치?
응.
이거가 검은콩, 미숫가루.
일단 유튜브 뭐 있나 한번 봐보고.
음.
영순의 떡볶이. 이 노래 있어? 영순 떡볶이.
얘 뭐야?
제일 좋아하는 거.
뭔데?
봐봐, 하나, 둘, 셋, 공개.
오!
맞지?
어, 맛있겠다. 슝.
아, 그래요. 스피드가 생명이다.
응, 스피드 생명이 빨리 넣어야 돼. 그러다가
떡볶이 흐름 끊긴다.
자, 풀면이 색깔이 지금 계속 검정, 어, 검정색 변하지.
어, 맛있는 색이다. 이제 빨리 먹을래요.
응, 기다려봐요.
냄비째로 먹자.
응, 기다려봐요.
됐다, 됐다.